안녕. 내 러닝을 멈추게 한 아이. 어디가? 어디가? 나 진짜 고양이인 줄 알았어. 나도 고양이인 줄 알았다. 안녕. 아, 지친 것 같아. 아, 배고파. 저 처음으로 5km 뛴 날. 와, 진짜 대박. 몸이 되게 붕 뜨는 것 같아요, 지금. 5km 처음 뛰었는데 이게 바로 runner's high인가? <laughs> 지금 다 뛰고 나니까 내가 막 붕 올라가는 느낌이야. 와, 진짜 개빡세. 물론 제 기록이 정말 무슨 걸은 수준이지만, 와, 저의 첫 기록입니다, 기록. 와, 배고파. 배고파 죽을 것 같아요. 일부러 여기 제가 운동 다니는 센터 근처에서 뛰었거든요. 여기서 뛰고 바로 씻고 출근하려고. 오늘 좀 오래 뛰어보고 싶어가지고 그러길 잘한 것 같아요. 응. 맛있겠다. 와, 엄청 뜨거워요. 여름이야 완전.
안쪽에 왼쪽이요.
아, 배가 불러요. <laughs> 오, 배불러, 배불러.
여기가 살짝 되지만 하지만 이렇게 딱 약간 타이트해야 되니까 이걸로 하겠습니다. 뭐 어떻게 시켜야 되는 거야? 오늘은 제가 쉬는 날인데 아침에 또 뛰러 나왔어요. 오늘은 한 30분만 뛰고 들어갈 예정이에요. 준비 운동 좀 하고 여기서. 아, 신기록이다 진짜. 오늘 신기록이에요. 한 번도 안 쉬고 이렇게 뛰었어요 오늘. 와, 3km를 한 번도 안 쉬고 뛰었어요. 와, 대박. 완전 신기록이야 나한테. 1km도 힘들던 내가 진짜 죽을 것 같아. 진짜 힘들어. 어제 5km 뛴 거보다 더 힘든데? <laughs> 약간. 와, 근데 진짜 대박 짜릿하다. 뿌듯합니다. 신기록이 나왔거든요. 3km. 점점 좋아지겠지? <laughs> 화이팅! 예. 오.
등산 준비 갈 완료. <laughs> 아니 뭐지, 맞나? 아빠도 등산 준비 갈 완료?
필름이 길어갖고 이걸 이렇게 하면 줄인 거예요. 이게 길어. 지도 지금 쳐도 안 나오지 저거.
얼른 아빠 거 얼른 봐봐.
되질 않네. 나 휴대폰 안 가져왔네. 아씨, 돈 없어.
진짜로?
<laughs> 응.
진짜야? <laughs> 다시 가?
너 다시 가, 너, 그 짜장면이라도 사 먹으려면 좀 카드가 있어. 아, 나
바보야, 내가 챙겼어.
갈라.
<laughs> 아이고.
지금 그리 보니까 없어.
와, 여기 엄청 우거졌다. 팔봉산 hi. 오, 시원하다. 진짜 시원해, 아빠. 와, 역시 산이 좋아.
있잖아.
몰라? 응.
맛있는데.
나쁘지 않지. 봐봐. 여기는 1봉 김치. <laughs> 갑시다. 여기는 2봉. 오, 여기 진짜 아슬아슬하다. 와. 아, 힘들어. 오케이. 이거 봐봐. 산모가 아이를 낳는 고통을 느끼게 한다 그래서 해산골이래.
그래.
저 굴로 와야 되는데 아빠는 저 굴로 나오셨는데 저는 나오다 무서워서 못 나왔어요. 여기는 7봉. 이제 한 봉 남았어요. 한 봉.
아, 물 좀 먹었어.
아, 물 먹고 가. 재밌어. 나 8봉이 제일 재밌다.
아, 좋네.
어. 8봉까지 완료. <laughs> 맛있어? 너 맛있겠다.
맛있어. 감자전을 칙칙칙. 진짜 맛있어. 먹어봐봐. 아, 너무 맛있는데? 감자전? 미쳤다. 그럼 제가 선배 마음에 탕탕 후루후루 탕탕 후 탕탕 후루후루 탕탕 후루루루. 오늘도 화이팅! <laughs> 오늘도 한번 뛰어볼게요. 티라미수 케이크, 티라미수 케이크, 티라미수 케이크, 티라미수 케이크. 뛰긴 뛰었는데 오늘 진짜 너무 못 뛰었다. <laughs> 아, 날파리. 아니, 남들은 아침에 뛰면은 살이 무서울 정도로 많이 빠진다고 하는데, 아니 저는 달리기 한 지 지금 일주일 넘은 것 같은데 일주일 동안 그래도 거의 매일 아침에 30분씩 달렸거든요. 근데 뭔가 도드라지게 빠지는 것 같지도 않고 체중도 그대로인 것 같고, 사실 제가 센터에서 엊그저께 또 쟀어요. 몸무게 쟀는데 똑같아요. 70kg. 완전 생리 직전이긴 하거든요. 그래서 좀 몸이 부었나? 나름 열심히 하는데 변화가 안 보인다고 생각하니까 너무 기운이 쪽 빠지고 막 짜증이 나는 거예요. 속상하고. 물론 존버해야 된다는 건 아는데, 그래서 오늘 아침 일어났는데 나가기도 싫고 뭐 해서 뭐하나 살도 안 빠지는 것 같고 또 햇살이 좋은 거예요 오늘. 그래서 나갔다 왔죠. 좀 뛰긴 했는데 뛰는데도 막 잘 안 뛰어져. 짜증이 나니까 이미. 그래서 그냥 대충 뛰고 들어왔는데 또 씻고 나오니까 또 짜증이 나는 거예요. <laughs> 그냥 다 짜증나 지금. 막 나만 변화가 없는 것 같고 달리기 하면 빠진다며, 무서울 정도로 빠진다며 왜 난 안 빠져요. 얼마나 달려야 빠지는 거 그럼. 제가 오늘 그래서 달리면서 현타가 왔던 게 내가 뭘 위해서 뛰나. 나는 이걸 시작한 이유는 살이 잘 빠진다고 해서 공복 러닝을 시작을 한 건데 그러다 보니 좀 재미도 들리긴 했어요. 사실 뛰는 게 재미있기도 하고 뛰고 나면 개운하고 이런긴 한데 내가 뭘 위해서 이렇게 뛰나, 살도 안 빠지는데 막 이런 현타가 막 오는 거예요. 그치만 또 계속 뛰는 와중에 또 드는 생각이 죽이 되든 밥이 되든 그냥 하자. 최소한 체력은 좋아지고 건강은 좋아지잖아. <laughs> 그냥 일단 하자. 그냥 그래. 계속 이 마인드예요. 계속 마음을 다잡으면서 그래 존버하자. 하다 보면 내려갈 거야. 물론 식단이 진짜 중요한데 여기서 식단을 어떻게 더 줄이지? 막 이 생각이에요. 군것질도 포기를 못하겠고 간식도 포기를 못하겠고 저녁을 먹지 말아야 하나? 저녁을 안 먹어볼까? 그러다가 또 나중에 요요 올까봐 또 고민이고. 지금 너무 너무 화가 나서 <laughs> 진짜. 저 지금 너무 빡쳐요. 저 혹시 몰라서 몸무게 재봤는데 지금 1kg가 더 늘었어요. 진짜 너무 짜증나. 어떡하지? 아니 왜 그래 나한테 도대체. 몸무게 왜 이러는 거야 도대체? 아니 몸무게 왜 늘어있냐고 1kg가.
혹시나 해서 체성분 측정을 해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측정했던 때가 바디 프로필을 찍은 날이더라고요. 몸무게는 1월 4일이 69.7kg, 그리고 오늘이 71.5kg. 몸무게는 1.8kg 정도 차이가 나는데 골격근량이 1kg 정도가 늘었어요. 그리고 신기한 게 체지방량은 69kg일 때랑 별 차이가 없더라고요. 체지방률도 거의 비슷했어요.
네, 제가 예상은 했어요. 왜냐면 이렇게 눈으로 보기에도 살이 좀 빠져 보이고 군살 같은 것도 좀 정리가 되어 보이고 맨날 보는 저희 아빠도 저한테 살 빠져 보인다, 다리가 좀 더 날씬해졌다, 약간 이런 말도 할 정도로 눈으로는 변화가 있는데 체중으로 그게 변화가 안 나타나니까 되게 속상하고 짜증이 났었거든요. 그래서 아, 이거는 좀 근육량이 늘었겠구나 라고 생각은 했어요. 진짜 죄송한데 근육 더 안 주셔도 되거든요. <laughs> 근육 괜찮아요. 어떻게 보면 이게 더 되게 이상적인 건강에 대해서는 좋은 방향인 것 같긴 한데 저는 그냥 체중을 줄이고 싶은 것 같아요. 내가 이제 70kg대에서 진짜 벗어나고 싶은 건데 이렇게 변화가 되었으니 뭐 의도한 건 아니거든요, 전혀. 아, 진짜 모르겠어요, 진짜. 나 열심히 하는데, 나 요새 열심히 아침에 뛰고 하는데 여러분 죄송합니다. 제가 너무 제 감정에 치우쳐가지고 제 신세 한탄을 너무 해버렸어요. 영상을 켜고서. 조용히 안 하냐? 진짜 그냥 엽떡 먹고 싶어요, 그냥. <laughs> 짜증나요, 진짜. 아, 나 너무 짜증나. 아, 그냥 존버해야 되는데. 아, 모르겠어. 아, 뭐. 아, 나 일단 쉴래. 안녕하세요. 포장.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포장 찾으러 왔는데요. 네, 감사합니다. 이게 정신을 차려보니까요. 네, 제가 이렇게 되었어요. 어쩌다 보니 이렇게 되었고요. <laughs> 그냥 먹으려고요. 네, 뭐 엽떡 먹고 싶다고 노래를 불렀었는데 그냥 먹으려고요, 시원하게. 스트레스 받을 바에 그냥 오늘 먹고 싶었던 걸 먹고 다시 열심히 하자. 이제 생리도 터질 거니까 뭐 그런 마인드로다가 지금 먹으려고 합니다. <laughs> 한상 차려놨으니까 먹도록 할게요. <laughs> 지금이 딱 기분 제일 좋은 거 알죠? 딱 먹기 직전.
상품권이에요. 뭐 필요하신 거 있으면 사세요.
오, 오랜만이야, 엽떡 계란찜.
아, 그리고 너무 섭섭해하지 마세요. 아니, 우리가
에휴, 너 그런 정말 웃긴다. 왜요? 아니, 아까 가게 와가지고 자기 사촌 동생은 내는 신용도 당연히 자기네들이 받을 땅이라고 생각하고 말이야.
그만하세요. 여보세요?
너 홍렬 시죠?
근데 누구세요?
나 모르겠어요. 나는 당신 잘 아는데.
아, 저 누구시죠? 네. 그래 알아. 내일 모이는 거 알았어. 걱정하지 말어. 그래, 저 제시는 다 안녕하시냐? 그래. 내일 만나서 얘기하자. 그래, 알았어. 아, 참. 누구야? 누구야?
크크크.
당신 도와주는 거 소문 다 났어. 조심해 앞으로. 여보세요? 여보세요? 심보가 아주 고약하겠네.
아, 진짜 천천히 먹을 거야.
좋아, 좋아. 응. 는 아니에요. 아줌마 그렇게 살지 마세요. 그렇게 살면 욕 먹어요.
아, 뜨거워.
주가 대답했어요. 할아버지, 형이 먼저 그랬다. 아, 뭐야? 당신 누구야? 응? 나이 50이나 되더라. 언제 잘될 거야?
아, 더워.
뭐 자꾸 드시라면서요.
사와 꼭 사와. 요 앞에 저 장사 있고 사와. 저거 그거 아니야?
광주 학생운동이요? 들어본 것 같은데.
그게 전국적으로 떠들썩한 일이었었는데 그게 어떻게 된? 그때 학교가 멀어가지고 기차를 타고 통학을 했거든. 근데 어느 날 여기서 내리는데.
아휴, 그럼 그렇지. 티라, 되게 귀엽다. 시바, 시바, 시바. 아, 시바, 시바. 다리까지 엄청 부은 것 같아가지고 그냥 온몸이 다 부었어요. 눈도 잘 안 떠지는 것 같고. 그치만 수박은 먹고 싶어. 감사합니다.
음. 음. 음.